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우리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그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나를 강권적으로 붙들어 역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힘이 없고 연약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사오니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성령의 뜨거운 감동이 우리 안에 머물게 하시며 그 뜨거운 감동이 우리로 하여금 새 힘을 얻는 능력을 경험케 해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 우리 이 연로하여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하거나 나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평생 주신 그 삶을 이제 다 살아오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님을 섬기며 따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어여삐 보시며 기쁘게 보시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여쁘게 여기시는 자들이 여기 모였으니 우리 마음의 평안과 즐거움과 감사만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우리 머릿속에서 자꾸만 다른 생각이 일어나며 나의 원래 생각을 사단이 내 육신의 연약함이 가로막지 못하도록 성령님 단단히 붙들어 주셔서 예배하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가 찬양할 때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하지 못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베드에서 또 병실에서 또 다른 곳에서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있을 때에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큰 복이 이 한 주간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생각을 지킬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2장입니다. 다니엘서 2장. 다니엘서 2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미안합니다. 다니엘서 2장 24절에서 30절 찾으신 것으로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아리옥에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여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라 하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내가 능히 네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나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이 망하는 일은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의 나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있는 그 어떤 도시도 멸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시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다수를 보며 나라를 보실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전쟁에 나가서 모두 모조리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패하고 남겨진 사람들 중에 일부분이 이제 바벨론에 끌려오게 되는 거죠. 그 가운데 있는 사람 가운데 몇몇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늘 본문의 다니엘과 몇몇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끌려갔지만 바벨론 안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 망했으니까 끝난 게 아닙니다. 다 망해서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내가 뭘 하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지 않고 나를 망하게 했는데 내가 계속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몇몇의 사람들은 그 나라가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포로로 잡혀온 바벨론에서 여전히 신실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라가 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망했다 하더라도 누군가를 지목하고 누군가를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바벨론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꿈을 꾸었는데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큰 신상이 딱 만들어져 있는데 그 신상이 흙으로도 만들어져 있고 금으로도 만들어져 있고 쇠로도 만들어져 있고 이런 꿈을, 어지러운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야, 도대체 이 꿈이 무슨 꿈일까? 그래서 자기 나라에 살고 있는 지혜자들, 여러 명의 지혜자들이 있다고 말하지만 무당도 들어가고 박사들도 들어가고 책을 많이 연구한 이런 학자들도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야, 내가 이런 꿈을 꾸었어. 이걸 한번 해석해봐. 도무지 내가 이 꿈에 괴로워서 이것을 명확하게 이 뜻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왕 앞에 온 모든 사람들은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나서 그들 모두를 전부 다 죽여버리라고 명령한 상태입니다. 그때에 이제 왕의 명령을 받고 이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나아가는 이 아리옥에게 다니엘이라고 하는 친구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잠깐만, 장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왕의 명령을 수행하러 가는 그 사람에게 딱 걸음을 멈추고, 그 사람들을, 지혜자들을 죽이지 마십시오. 제가 왕의 꿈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왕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은 이스라엘에서 붙잡혀 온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왕이 몇몇의 사람들, 인물도 좋고, 머리도 좋고, 기품도 좀 있고, 덩치도 좀 어느 정도, 너무 왜소하거나 보잘것없는 게 아니라 딱 봐도 야, 고급지게 생겼어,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들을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포로 중에서 몇몇을 딱 선별해서 왕이 그 사람들을 중요한 곳에 쓰려고 키워내게 됩니다. 이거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들이 정복한 나라의 백성들을 붙잡아다가 왕궁에서 일하는 사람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더 바벨론에 잘 흡수되고 바벨론의 정신과 철학과 통치 이념을 알아서 그들이 만약에 지배국으로 파송이 된다면 더 귀하게 쓸 수가 있겠죠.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한일전에 굉장히 그 두각을 나타냅니다. 우리나라 축구도 등수가 저 밑에 있는데 일본은 저 위에 있을 때에도 한일전만 붙으면 정신적으로 싸워요. 악착같이 이기려고 노력을 합니다. 좋은 성과를 내기도 하죠. 그리고 많은 경우에 한국 사람들은 이상하게 일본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물론 어떤 그 이념적인 교육들을 계속 해오는 사람들의 이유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일본을 그렇게 싸잡아서 벌써 한 100년 가까이 된, 한 80년 넘은 이 어떤 그 일제치하의 일들을 계속 끄집어내고 소환해서 거기에 반감을 가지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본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을 싫어하도록, 한국을 미워하도록 일본 내에서도 한국에 대해서 혐오적인 발언을 하고 한국을 업신여기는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는 일본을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일제시대에 일본 어떤 일본의 협조에서 산 사람들을 보고 친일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가 힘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본이 들어와서 사람들을 공무원도 시키고 뭐 정부 일도 시켰잖아요. 그러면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했어요. 우리나라 조선 사람들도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출세해야지 그러면 방법이 없었어. 일본 사람들 밑에가 아니면 출세할 길이 없어요. 나름대로 열심히들 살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다 친일파라고 부르진 않아요. 그 중에서 특별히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 한국 사람들을 박해하고 조선 사람들을 박해하고 독립운동가들을 이렇게 좀 업신여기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 친일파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가만히 보면 말이죠. 다니엘과 뭐 그 친구들 세 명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친바벨론주의자가 된 겁니다. 그 나라에서 녹을 먹고 그 나라에서 높은 직책에 올라서 나라를 통치하는 일을 맡았으니까 우리나라가 보면 친일파처럼 친바벨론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네 나라 이스라엘에서 충성하는 것도 아니고 바벨론에서 지금 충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과 아벳느고와 메삭과 이 세 친구들은 기도하며 자기 인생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그럼 하나님께서 뭘 보고 있으실까요? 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넌 지금 바벨론에 와서 바벨론 왕에게 충성하고 있네? 이렇게 지금 봐야 될 입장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왕 앞에 나가서 내가 왕을 위해서 이 꿈을 해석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꿈을 멋지게 해석을 해냅니다. 새로운 나라가 생기고 쇠발가락은 새로운 나라고 흙발가락도 한 나라가 두 개로 나뉘어서 흙발가락은 금세 약해져서 무너질 거고 쇠 발가락은 튼튼하게 잘 설 것이다. 근데 어느 날 또 산 위에서 큰 돌덩이가 내려와서 그 쇠로 만들어진 신상까지도 완전히 부셔뜨리는 이런 모든 모습을 보면서 왕이여, 왕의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이며 주변 나라들이 어떻게 될 것입니다라고 쭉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오, 대단하다. 그래서 이제 칭찬하고 그에게 상을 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다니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자기네 나라를 배신하고 바벨론에 붙어서 사는 사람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다니엘을 세워주시고 그를 위대하게 만들어 내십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다니엘은 비록 바벨론에 끌려왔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인으로 사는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있지만 하나님의 법도에 따라서 시간이 되면 그쪽을 향해서 예루살렘이 있는 쪽으로 향해 있는 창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소통했습니다. 그리고 후에 이제 뒷장에 나오지만 느부갓네살이 신상을 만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곳에 절하라 했지만 다니엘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잡혀왔을 때도 느부갓네살 왕이 주는 고기와 음식들을 거부하면서 나는 왕의 음식으로 나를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왜? 이방 신상에 드려졌던 모든 왕의 음식들을 내가 먹음으로 하나님께 범죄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며 거절했습니다. 그러면서 식물들로만 자기가 먹고 마시면서 더 아름답게 되어지는 모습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특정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주목할까? 호세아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이 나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망했잖아요. 왜 망했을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망한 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말하며 율법에 충실하고 성경에 충실한 삶을 산다고 믿어왔는데 그 나라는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작대기를 들고 그 작대기로 이스라엘을 막 두들겨 패셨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망했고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과 좋은 것들은 다 느부갓네살이 가져가 버렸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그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어서 망한 그 나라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몇몇의 사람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나라의 중흥을 위해서 기도했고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다시 애쓰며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좋은 영향력을 미치며 이후에 바벨론이 이제 포로를 돌려보내기도 하고 다시 이스라엘이 재건될 때 그 도움을 얻게 되는 거죠. 사무엘상 6장 9절에서 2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딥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겼던 성궤가 돌아오게 되죠. 돌아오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숫소 두 마리에다가 이제 수레를 매서 그걸 끌고 가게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언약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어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걸 제일 먼저 딱 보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돌아왔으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그 끌고 온 소들을 잡아서 각을 떠서 번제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사가 드려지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5만 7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신 거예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께서 스스로 돌아오셔서 자기 백성들이 자기에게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렸는데 그 번제를 드렸다는 이유로 그들을 전부 다 쳐서 죽여버리고 만 겁니다. 왜 그랬을까? 14절과 15절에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엄격하게 하나님께 제사할 때, 번제할 때 어떤 방식으로 드려야 되는 것인가를 분명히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잘못됐냐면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 지파들이 레위 지파를 위해서 남겨둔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 벧세메스 사람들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레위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레위 지파에게 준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레위 지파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창세기부터 딱 성경을 읽잖아요. 근데 레위 사람들은 레위기부터 읽습니다. 왜? 거기에는 레위기에는 레위 지파 사람들이 제사와 관련된 모든 하나님의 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걸 제일 먼저 보고 그걸 제일 먼저 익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보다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레위 지파인 거죠. 그런데 오늘 벧세메스 사람들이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숫소로 번제를, 아니, 그들이 가져온 암소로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레위기 1장 3절에 보면 번제물은 언제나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좋으니까, 벧세메스 사람들이 너무 좋으니까 언약궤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와서 너무 행복해라고 말하니까 거기에 있는 소들을 잡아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 딴에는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겁니다. 블레셋 지방에서 온 저 소, 그 소가 가져온 이 번제물, 이걸 정결하기 위해서 자기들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논리들을 가지고 번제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제사를 드리고 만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돌아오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므로 그곳에서 5만 70명이나 되는 사람이 망해버리고 만 겁니다. 그렇게 훗날 오랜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망한 그 나라에서도 누군가를 주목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를 철저하게 구별해낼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그 세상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그렇고 이 사람이 그래고 우리 모두가 그래도 그곳에서 자기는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나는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주목해서 보십니다. 나라가 망해도 상관없고 어떻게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신실한 그런 사람을 주목하여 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 앞에 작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예배는 절대로 작지 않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아름다운 교회에서 성가대가 있고 찬양을 하며 그렇게 힘있고 능력 있게 예배했던 모습이 아니고 오늘은 이렇게 부족하고 초라한 모습인 것 같지만 우리 예배는 절대로 작지 않습니다. 망해버린 나라에서도 오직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주목하셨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서 있는 여러분을 주목하여 보고 있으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한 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지 고민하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관심이 여러분을 향해 있는데 어쩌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을 흔드는 악한 생각들이 날 때는 찬양을 통해 그 악한 마음을 몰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번잡하고 수많은 생각이 떠오를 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굳세게 하십시오. 마음에 조바심이 생기고 불신이 일어나고 속상함이 있을 때는 기도로 여러분의 마음을 이겨내셔야 합니다. 그것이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믿음으로 살아남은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람을 주목해 보고 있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믿음의 모습으로 예배하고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이 한 주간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무엇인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부터 나오는 삶이며 행위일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 안에서는 어떤 하나님을 아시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지 않는 일에 내가 거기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훼방받지 않아야 됩니다. 이 한 주간도 여러분은 훼방받지 않는 그 믿음으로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나아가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린 연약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지만 때때로 우리에게는 힘겹고 어려운 상황들이 닥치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다 망하고 모든 것이 다 힘들어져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주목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한 주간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를 믿는 믿음이 절대로 흐트러지거나 훼방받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깨우쳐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그렇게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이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 때문입니다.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으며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는 천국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컨트롤하지 못할 때에도 믿음만큼은, 예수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그 은혜의 감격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며 말씀이 우리를 고추 세워서 이 한 주간도 힘차게 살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 더해 주옵시고, 우리의 육신의 부족함과 연약함들을 아시오매 치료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아프고 고통스럽지 않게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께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에 풍성한 은혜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내주하시며 교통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오늘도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는 사실, 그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기를 원하는 여기 모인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이 사랑하는 가족과 저들을 치료하고 돕는 이 병원의 모든 손길들 머리 위에, 우리가 사랑하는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